네, 안녕하세요. 총알슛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이템을 제대로 보는 방법과 어떤 아이템을 착용해야 좋은지에 관한 영상인데요. 장비를 식별할 때 쓸만한 전설 아이템이나 세트 아이템은 비범한 아이템이라고 뜨는데, 이제 어느 정도 한 분들은 아이템들이 대부분 비범한 아이템이라고 떴을 때 착용한 장비일 거예요. 장비를 아이템을 식별하고 아이템 점수를 보고 점수가 높은 아이템을 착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아셔야 할 게 아이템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인데요. 장비 점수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이 능력치와 마법 두 가지인데, 그 중에 능력치는 마법 캐릭터의 경우 활력, 의지력, 불굴, 지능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밀리 캐릭터의 경우 지능 대신에 힘이 있습니다. 어, 각 능력치를 클릭해 보시면 능력치 수치가 그대로 전투 평점이 되는데, 예를 들어 활력이 오십이라면 그대로 전투 평점이 오십이 점 오르게 됩니다. 착용 중인 왼쪽은 전투 평점이 백칠 오르게 되고 오른쪽은 백구가 오르죠. 그런데 아이템 점수는 오히려 왼쪽이 더 높은 게 확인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아이템 점수가 능력치 플러스 마법 옵션이기 때문에 아이템 점수만 보고 착용을 한다면 오히려 전투 평점이 낮은 아이템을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능력치만 정리해 드려보자면 마법 캐릭터나 밀리 캐릭터들은 능력치에서 지능이나 힘이 붙어 있고 그 다음 이제 플러스 불굴 의지, 활력 이렇게 붙어야 좋은 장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전투평점이 만약에 삼업이 나와도 불굴, 의지, 활력이 나왔어요. 그럼 전투평점이 굉장히 높은데 공격력이 지나치게 낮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가 이 지능이나 힘을 안 챙겨서 그런 것인데요. 물론 이 삼업이 나오고 전투평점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이라면 뭐 이십, 삼십 정도 차이가 난다면 이걸 차는 게 나아요. 불굴, 의지, 활력이 삼업이 붙은 게. 그런데 그 해당 사냥터에서 지옥 일이던 이건 삼건 최소 전투평점이 됐다면은 그때부터는 공격력이 올라갈 수 있게 지능이나 힘이 붙은 장비를 착용하는 것이 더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두 번째는 이 마법 옵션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표인데요. 어, 이 표는 불멸자단 창고에 있는 수많은 아이템과 그리고 이제 불멸자단 삼백 분 정도 되는 분들을 확인해 보아가면서 직접 써 놓은 것인데, 어, 수치는 진짜 극악의 확률로 낮은 거나 조금 더 높은 게 나올 수 있는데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되는 걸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전설 아이템에 나오는 이제 주무기, 보조무기, 머리, 어깨, 몸통, 다리에 쓸만한 이 마법 옵션을 적어 놨는데요. 우선은 능력치 합이 높은 게 좋고 지능 또는 힘이 붙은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이외에 고려를 해 봐야겠다면 그때부터 마법 옵션에 붙은 이런 걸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주무기와 보조무기, 머리, 어깨에 쓸만한 옵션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극대화 확률이라든가 극대화 피해가 이게 붙어 있는데 네 가지 부위는 다 붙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술 공격력, 주 공격력으로 주는 피해 증가와 이제 적중률도 붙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공격 속도에 관해서는 제가 다 확인해 본 결과 이 보조무기에 붙은 거는 제가 못 봤어요. 못 봤는데 뭐 혹시라도 뭐 붙은 게 있다면 뭐 극악의 확률인 것 같아요. 보조무기는. 어쨌든 뭐 주무기라든가 머리, 어깨 이렇게 공격 속도가 붙을 수 있고, 머리 중에 특이한 게 이제 한 분 걸 보니까 단일 옵션으로 적중이 십오 퍼센트까지 붙는 걸 확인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비교해드린 몸통이나 다리는 어, 최대 생명력이라든가 받는 피해 감소, 그리고 성기사분들 많이 쓰시는 이로운 효과 지속시간 증가, 아이템 기본 생명력 증가, 근처에 있는 적이 주는 피해 감소, 그리고 막기 확률, 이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세트 아이템을 정리해 놓은 것인데, 특징은 보면은 목이랑 장갑에 좀 쓸만한 옵션이, 괜찮은 옵션이 좀 몇 개 붙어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목이랑 장갑의 이동 속도가 붙고요. 그리고 기술 재사용 대기 감소가 이에서 사 퍼센트, 플레이어에게 주는 피해 증가가 이 퍼센트가 붙기도 하고, 또 플레이어에게 받는 피해 감소가 이 퍼센트까지 붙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랑 신발도 이게 비슷한데요. 이거 두 가지는 또 이제 받는 피해 감소가 이 퍼센트까지 붙고, 최대 생명력도 이 퍼센트, 그리고 이로운 효과 지속 시간이 증가하는 게 육 퍼센트까지 붙어요. 그리고 저 허리에는 막기 확률까지 오 퍼센트까지 붙게 돼가지고, 어, 뭐 일단은 뭐 세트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능력치가 먼저예요. 능력치가 먼저인데, 어, 요런 옵션이 괜찮은 옵션이 있고 붙으면 좋다 알아보실 수 있게 일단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정리한 거는 제가 이 더보기란에 첨부해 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보시면 되고요. 전투 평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투 평점이 높은 게 좋아요. 높은 게 좋은데 해당 난이도에 최소 전투 평점을 맞췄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힘 또는 지능 플러스 능력치 쪽으로 가셔야 공격력까지 같이 챙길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이 마법 옵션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 쓸만한 옵션들은 아까 정리해드린 표를 보시면 되고, 그 전설 아이템이나 세트 아이템에 사냥하시는 지옥 난이도에 최소 전투 평점을 맞추셨다면 그때부터는 전투 평점이 뭐 십 점 내로 차이가 난다면은 어, 차라리 좀 마법 옵션 괜찮은 아이템들을 차는 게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세트 아이템도 말할 것도 없이 괴물 난이도가 높음으로 뜬다면은 사 세트 포기하고라도 당연히 스탯 높은 것을 착용하셔야 되고요. 특히 도전의 균열 같은 경우는 전투 평점이 조금이라도 오르면은 좀 많이 편해지는 그런 컨텐츠인데, 저 같은 경우는 도전의 균열 육십 층을 깰 때 천칠백 대로는 도저히 답이 없어 보이는데 천팔백 점이 되니까 어, 무난하게 도전의 균열 육십 층을 깰 수 있었는데, 그래서 해당 난이도의 최소 전투 평점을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이 사 세트 효과를 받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반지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비슷한 것들은 플러스라가 안 떠요, 이게. 근데 보다 보면은 지금 찬 것보다 능력치가 높은 게 더러 있어요. 또 그리고 또 하나, 손가락 변경을 꼭 한번 눌러보셔야 돼요. 다른 손가락에 좀 그지 같은 걸 차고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팔 때 한 번씩 옵션을 보셔야 돼요. 아, 그게 제일 안전하니까 확인을 해 보셔서 능력치 합이 높은 게 있나 보시고, 어, 물론 여기서도 지능이나 힘이 있는 걸 착용하시는 게 좋아요. 반지 같은 경우는 지역 사에 가야 세트 아이템 드랍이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대부분 지역 이나 삼에서 사냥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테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희귀반지를 착용하실 거예요. 희귀반지에 붙는 마법 옵션은 많지도 않고, 어, 그 중에 그나마 뭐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같은 경우는 뭐 전장에서 딸피를 잡거나 사냥할 때도 어느 정도 효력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괴의 탑 일반에서 주는 이 파괴 반지가 뭐 말들이 많은데요. 저도 이거 가서 한번 먹어보고 뭐 확인을 했는데 요건데요. 극대 확률이 삼 퍼센트 붙는다고 요 반지를 <laughs> 해당 난이도에 최저 전투 평점을 맞추고 난 후부터는 반지에 이 극대화 삼 퍼센트를 붙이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하나 먹어서 봤는데, 아, 이건 전투 평점이 너무 떨어져요. 이게 지금 능력치만 보더라도, 어, 기존에 차고 있는 건 뭐 팔십오고 얘는 십삼인데, 그렇다면 거의 전투 평점이 칠십 점 떨어지고 양쪽을 차게 되면은 백사십 점이 전투 평점이 깎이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제가 마법 옵션 정리를 해드렸는데, 머리, 어깨, 무기, 보조무기 이게 네 부위에 치명타 확률이 붙을 수 있잖아요. 저는 지금 어깨 부위가 이 극대 확률 사 퍼센트를 착용하고 있는 이 어깨인데, 만약에 진짜 극대 확률을 땡기고 싶으면 이게 거꾸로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 마법 효과가 극대 확률이 사 퍼센트 붙어 있어요. 근데 능력치가 낮죠, 왼쪽에 비해? 그래봐야 뭐 한 십 정도 차이가 나겠네요. 그럼 이걸 차세요. 그냥 여기 극대 확률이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그러면은 전투 평점은 십 점 떨어지더라도 이 극대화를 챙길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극대화 확률을 땡기고 싶은 분들은 이런 머리나 어깨, 무기, 보조무기 부위에 전투 평점이 조금 낮더라도 이 극대화 확률이 붙은 장비를 착용하시면은 오히려 저 지금 파괴 반지처럼 능력치가 굉장히 낮은데 극대화 확률 하나 보고 그걸 차느니 차라리 이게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템을 보는 방법과 어떤 아이템을 착용하는 것이 더 좋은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 이번 영상에서 올려드린 표 같은 거는 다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다운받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슛티비였습니다.